다이아입니다. 제가 그 후라이드가 무슨 할머니 집 사정이 좀 있어서 9화 대신 이 영상을 올릴게요. 바로 이 고양이와 에메랄드와 같이 찍는 챌린지 영상입니다. 오늘은 24시간 동안 출처는 파뿌리 24, 아이디어도 파뿌리 24입니다. 네, 그 뭐죠? 오늘은 전기 안 쓰기 대 물 안 쓰기 대 나무 안 쓰기 대 철 안 쓰기. 자, 선정 게임을 시작한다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고양이가 이겼네. 고양이 먹을 거야?
철.
철 안 쓰기. 그럼 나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나는 나무 안 쓰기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. 나는 전기 안 쓰기. 나는 물 안 쓰기. 다시 시작했다. 야, 넌 차, 목말, 전기를 못 쓰니까. 야, 너 방 가! 불 꺼! 그 시각 에메랄드는, 오, 깜깜해. 왜 이렇게 깜깜한 거야, 여기. 어우. 뭔 소리야! 너 지금, 불 안 껐잖아! 빨리 가라! 처리했군. 넌 물 안 쓰기잖아. 물 먹지 마! 손도 씻지 마. 그 시각 에메랄드는 우와, 어떡해. 여기 너무 깜깜해.
그냥
우와, 여기 너무 깜깜한데. 뭐야, 어떡해. 여기 너무 깜깜해. 깜깜해. 왜 이렇게 깜깜해.
불 켜.
한 번만 더 키면 해고야. 해고야, 너. 전기 꺼. 오케이. 오케이. 얘들아, 우린 좀 좋네.
나무 쓰지 마.
넌 나무 쓰지 마라. 너도 저리 가라. 하하하. 나는 여기 경치 구경해야겠네.
나무 쓰지 말았냐.
나 나무 안 썼어. 슉 파닥. 실제로는 못 날지만 여기서 다이아가 날 수 있습니다. 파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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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닥. 오, 좋다 여기. 오, 좋네. 파닥 파닥 파닥. 고양아, 카메라 좀 잡아줘. 얼굴은 공개하지 말고. 안녕, 나는 게이야야. 두둔둔두둔. 오늘의 챌린지는 곧 끝이 납니다. 챌린지 종료됐습니다. 아싸, 아싸. 너무 깜깜해 여기. 나와라 에메랄드 너. 챌린지가 종료되었습니다. 이 챌린지. 그리고 이제 잘 시간이니까 잡시다. 잘 시간이야.
모두가 자고 있던 그날, 야옹이는 일어났습니다. 야옹이는 일어나서 깨었습니다.
냐냐.
야옹아, 오늘의 챌린지는 뭐일까요?
빨간 불 대 파란 불 대.
아, 그럼 빨강 대 파랑 대 녹색 대 녹색 대 노랑?
노란.
그럼 그 K리그에서 치면 FC 서울, 울산 HD, 전북현대, 광주 FC네? 막 그런 거네. 다른 팀 팬분들 이 영상 보고 화내지 마십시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, 됐어. 야옹아. 아니면 진짜가 이가보 오늘도 야옹이가 이겼네. 야옹아, 넌 뭐 할 거야? 아니, 전북현대 초록색. 그럼 넌 나물만, 넌 근데 원래 나물 좋아하잖아. 안 돼, 나의 시그니처 색깔 초록색이. 아니면 진다가 이거 아싸, 나는 파란색. 아니면 진다가 이거 나는 노란색. 난 자동으로 빨간색, 빨간색. 나는 네, 여기 양념치킨. 안 돼! 안 돼! 절대 안 돼! 절대! 절대! 방금 뭐라고 했지? 절대 안 된다고? 잘했어. 너 양념 한 번만 더 말하기만 해봐. 어? 너 죽어. 양념치킨 먹지 마라, 절대. 어? 양념은 나잖아. 야야야. 나는 그러면 파란색.
나무를 어디서
야, 에메랄드도 먹어라. 얘 먹어. 아, 미안, 미안. 양념치킨이 땡기는데? 시가! 알겠어. 챌린지가 곧 종료됩니다.
뇨.
우악, 카메라가 쓰러졌습니다. 카메라가 깨졌습니다. 카메라 교체합니다. 띠띠띠띠띠띠. 오케이. 오케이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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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띵, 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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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빔. 난 양념 뿡. 에이, 야, 방구 담당은 나라고. 뿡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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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역시 나의 방귀 한 번 더. 야! 두두두두두두두.
야옹이가 막.
갑니다. 카메라가 꺼졌습니다. 예예. 수수수수디디. 야, 요새 이 노래 좋다면서 꼬꼬꼬꼬 퍼노바 꼬꼬꼬꼬 퍼노바 꼬꼬꼬꼬 퍼노바 꼬빠 캐스퍼 나베 꼬빠.
야.
나 감기가 요즘 에치 에치.
오, 네, 요즘 감기가. 챌린지가 종료됐습니다. 띠띠띠띠띠띠띠. 넌 나가! 알겠어, 알겠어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. 안녕. 요 고양아. 쿠키 영상 곧 시작됩니다. 1, 2, 3.
양.
네, 쿠키 영상입니다. 이건 에메랄드 양념 에메랄드 참교육. 하나, 둘, 셋. 고양이도 참교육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챌린지 종료.